안녕하십니까, ESUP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운영체 시설 운영 실적 서류 작성법에 대한 강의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국공립 어린이 위탁심사 기준표가 있다라는 것은 제가 지금까지 계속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생략을 할 거고, 일단은 국공립 어린이 위탁심사 기준표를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은 이렇게 5가지 항목을 기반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으로는 운영계획서를 했고 이미, 두 번째는 재정능력, 이 서류 작성법에 대한 내용을 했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는 운영체의 대표 및 원장의 전문성, 이 서류에 대해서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완료가 된 상태고, 네 번째는 이제 이 부분을 하겠습니다. 운영체의 시설 운영 실적. 이 부분도 점수 배점으로 보면은 뭐 낮은 점수는 아닙니다. 굉장히 큰 점수라고 할 수 있는데 10점입니다. 10점. 이 서류 같은 경우는 내가 갖고 있는 실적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실적을 제대로 정리를 하지 못하거나 제대로 제출하지 못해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갖고 있는 실적을 어떻게 잘 정리를 할까? 자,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설명을 제가 진행을 할 텐데, 자, 먼저 어떻게 평가를 하는지 세부적인 평가 내용을 좀 알아야지 우리가 거기에 맞게끔 서류를 준비를 하겠죠. 자, 그래서 보육사업 안내에 보면은 운영체의 시설 운영 실적에 대해서 어떻게 세부적으로 평가를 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두리뭉실하게 해놨어요. 문제는 복지, 보육 관련 사업 운영 실적이 우수한 경우 5점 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우수라는 게 기준이 뭘까? 어떻게 해야지 우수가 될까? 그거에 대한 세부 항목이 없습니다. 일단은 문제가 보통인 경우, 미흡인 경우, 이제 이 부분이 가장 문제가 되는데, 이게 없다 하시면 이제 3점이 받겠죠. 근데 이게 있다 하면은 이제 4점이나 5점을 받을 텐데, 그 우수한이라는 기준이 도대체 뭐냐? 예를 들어서 뭐 복지 관련 사업을 뭐 10년 이상 했으면 뭐 어떻게 된다, 뭐 이런 가이드라인이나 세부적인 그 평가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일단 평가 기준이 없죠. 그냥 우수, 보통, 미흡. 이 뭐야 이게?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혼동이 오는 겁니다. 제가 이걸 왜 이렇게 설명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추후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복지 및 보육 관련 지역사회 기여도가 있습니다. 이제 이거와 이거의 차이는 이건 사업이고 이건 지역사회 기여도입니다. 즉 복지와 보육을 위해서 지역사회에서 무슨 일을 했냐. 이거 같은 경우도 보면 우수한 경우, 보통인 경우, 미흡인 경우 해서 이렇게 5점에서 3점 차이가 있는데 이걸 토탈해서 이제 10점이 되는 거죠. 10점. 자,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보육사업 안내에도 세부적인 심사 기준이 없다.
좀 두리뭉실하게 평가 기준을 만들어 놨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자, 이제 그걸 지금부터 좀 설명을 할 텐데, 대부분 이 문구만 보고는 그냥 없다고 말씀을 하세요. 사업운영 실적 없다. 지역사회 기여 저는 없는데요. 무조건 없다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근데 다 있어요. 어린이집 쪽에 종사하셨던 분들은 다 있어요. 갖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리뭉실하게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굉장히 타이트하고 정교한 또는 정밀한 세부적인 평가 항목이 없다라는 겁니다. 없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갖고 있는 실적을 가지고 잘 정리해서 제출을 하라는 거예요. 제출을 하고 그거에 대한 평가 기준은 심사위원들이 알아서 하라는 겁니다. 왜? 여기 보시면은 두리뭉실하게 우수한 경우, 보통인 경우, 미흡한 경우. 우수한 경우는 어떤 사례를 우수한 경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일단 이게 애매하죠. 이건 그냥 사람들이 알아서 평가하는 거예요, 심사위원들이. 자, 이렇게 일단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일단은. 근데, 자, 그렇다면은 양식에다가 이제 어떻게 작성하냐. 대부분 이제 이런 형식으로 양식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실적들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예시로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자, 복지 및 보육관련 지역사회 기여도. 자, 이 부분은 이제 어떻게 작성을 하느냐. 이 부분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굉장히 서류를 작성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작성을 안 하세요. 그리고 평소에 활동을 많이 하지만 그거에 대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증빙 자료를 평소에 만들거나 갖고 있지도 않아요. 그게 가장 큰 문제죠. 이제 막 정리하려다 보니까 정신이 없죠. 그러니까 평소에 어린이 원장이 되고자 한다고 목표를 갖고 있으면은 준비를 하고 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저희가 그 PS 등급을 가입을 하시기 위해서는 이 원탑 카페에 오셔야 됩니다. 원탑 카페에서만 PS 등급으로 통해서 이 구체적인 동영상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을 가입하시면 볼 수가 있고요. 카페 주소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맛보기 영상으로 해서 유튜브를 들어주신 분들은 자, 구독, 좋아요, 동료분들에게 같이 공유해서 나누면은 좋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